이 시간에는 밥을 두 끼 먹는 두 끼 식사의 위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끼 식사는 얼마만큼 위험하냐? <clears throat> 제가 이 근래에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나이가 50도 잘 안 됐어요. 어떤 사람은 60이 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50이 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40이 된 사람이 있는데 밥을 두 끼 먹어요. 그 다음에 그 대신 간식을 많이 해요. 맛있는 걸 많이 먹어요. 근데 그 사람의 몸이 어떻게 변해가느냐? 변해가는 위험에 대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어떻게 변해가느냐? 이 손이요. 이 손이 우리는 이렇게 이게 정상적인 피부의 손인데, 밥을 두 끼 먹는 사람은요, 간식을 많이 하고 좋은 것을 과일 같은 거 많이 먹고 하는데, 간식을 많이 하고 밥을 두 끼 먹는 사람은, 혹은 한 끼 먹는 사람은 이 피부가 꼭 문댕이 손 같아요. 비쓱 말라가지고, 그러니까 가뭄에 풀이 가뭄에 자랄 때에 이렇게 비쓱 마르잖아요. 그것처럼 그렇게 변해요. 자, 그러면 손만 그렇게 변하느냐? 밥을 두 끼 먹으면요, 이 얼굴이 쭈글쭈글해져요. 참 신기하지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들 때에 우리가 새끼 먹도록 만들어졌어요. 새끼 먹도록 만들어졌는데 두 끼를 먹게 된다. 혹은 또 어떤 스트레스로 인해서, 혹은 어떤 일을 위해서 밤에 잠을 잘 안 잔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손이 말도 못하게 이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누가 보더라도 환자의 손이에요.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우리처럼 이렇게 건강하게 되면은 이게 윤기가 나잖아요. 이렇게 윤기가 나는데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이렇게 윤기가 나질 않아요. 그냥 삐쓱 말라가지고 쭈글쭈글하고, 그러니까 밭에 나가지고 밭 일을 하다가 손을 안 닦고 들어온 것처럼 손이 그래요. 이쁘질 않아요. 그 다음에 얼굴이 쭈글쭈글해져요. 얼굴이 쭈글쭈글해지고, 또 그런 분들이 이 유방 같은데 얼굴 같은데 보톡스를 맞아요. 그래서 자꾸 보톡스를 맞아가지고 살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해요. 그 유방도 보톡스를 맞아가지고 유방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자꾸 만들어요. 가공을 하는 거예요, 사람을 갖다가. 이게 보톡스 맞으면 가공하잖아요. 가공하는 것인데 여러분, 이 보톡스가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요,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엊그저께 <clears throat> 제가 인터넷에 보니까 중국에서 어떤 29살 아가씨가 와가지고 우리나라에 와서 뭐 성형수술 하다가 죽었지요. 예, 봤지요. 나왔어요. 우리가 이쁘지게 하기 위해서 보톡스들을 많이 이용해요. 근데 기술이 아무리 좋다 할지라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새끼 밥을 부지런히 먹고 잠잘 때 잠을 제대로 자면 보톡스 같은 거 왜 맞아요? 그걸 맞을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할 것은 안 하고 안 할 것을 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겨나는 것이에요. 자, 두 끼를 먹는 사람에게 뭐가 생기는가? 99%가 당뇨가 생겨요. 그 다음에 비만이 있어요. 그 다음에 혈압이 있어요. 그 다음에 고지혈증이 있어요. 심장병에 관해서는 다 들어있습니다. 심장병에 관해서. 두 끼 밥을 먹는다고 하는 것은 생명을 죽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생명을 거절한다 이 말입니다. 밥을 먹어야 사는데 먹지 않고 산다고 하는 이야기는 생명을 거절하는 거예요. 생명을 거절하는 사람에게 어떤 병이 일어나겠어요? 이렇게 심장병에 관해서 당뇨, 비만, 혈압, 고지혈증 이런 것들이 따라와요. 당뇨가 뭐예요? 췌장이 안 좋은 거잖아요. 췌장이 안 좋으면 가는 거예요. 그렇죠? 예. 두 끼를 먹는 사람 99%는 당뇨가 생기고 비만이 생겨요. 여러분, 약 먹어가지고 해결하려고 그러지 마세요. 약 그거 지겹지 않아요? 왜 약을 먹으려고 그래요? 약을 먹어서 해결하려고 그러지 말고 여러분, 밥을 현미밥 드세요. 현미밥. 여러분, 1시간 동안 걸어 다니면서 운동하려고 하지 마시고 뭘 하냐? 밥을 1시간 동안 씹어 드세요. 뭐 현미밥을 먹든 백미밥을 먹든 문제가 없어요. 먹는데 나물하고 많이 먹어야 돼요. 나물 채소, 나물 채소, 그 다음에 견과, 과일, 이걸 많이 먹어야 돼요. 두 끼를 식사하는 사람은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생명이 가는 거예요. 하나하나 세포가 죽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손만 그렇게 되느냐? 이 뇌가, 우리 뇌가 400g이잖아요. 이 뇌가 400g이에요. 400g인데 이 뇌가 자꾸 쭈글쭈글해져요. 여러분, 나이 드신 할머니들 보시면은 얼굴이 막 쭈글쭈글 이렇게 하지요. 예, 쭈글쭈글 하잖아요. 그럼 뭐냐? 밥 식사가 너무 적어서 그래요. 그리고 나물을 잘 드시잖아요. 나물 채소 같은 거, 나물 채소 과일 같은 걸 잘 들질 않아요. 그래서 당이 저절로 생기는 거예요. 당뇨가 당분을 많이 먹어서 당뇨가 생기는 건 많은 아니에요. 밥을 두 끼 먹는 사람도 당뇨가 생겨요. 밥을 많이 먹어서 비만이 되는 것도 아니에요. 밥을 두 끼 먹는 사람 비만이 돼요. 신기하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의학에 대한 방법을 잘 알아야 돼요. 잘 모르면 우리가 밥 두 끼 먹어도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큰 오산이에요. 그것은 우리 몸의 병을 의사들이 진단을 할 때에 우리 몸에 왜 이 병이 생기는가를 알지 못하는 병들이 발생하고 있어요. 예. 밥 두 끼 먹는 사람 어떤 병이 있는지 알아요? 길을 걸어가다가 어지러워 하고 툭 쓰러졌는데 그대로 세상을 떠날 수가 있어요. 이게 밥 두 끼 먹는 사람이 가지고 오는 거예요. 어지러움증. 그 이명이 오잖아요. 그 이명과 이명 청각장애, 귀 안 들리는 거, 이것도 밥 두 끼 때문에 와요. 밥 두 끼 먹는 사람은 면역력이 약하기 때문에 이명이 와요. 청각장애가 와요. 밥 두 끼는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어떤 사람이 밥 두 끼 먹으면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자기 생활에 대한 어떤 간증을 했어요. 그렇게 기록을 했어요. 했는데 여러분, 저는 뇌 전문가예요. 이 뇌를 검사를 해보면 정확하게 나와요. 예. 그리고 저는 이 몸을 보면요, 얼굴 보고 손 보고 다리 보면요, 이 사람이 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를 다 보여요.
제 눈을 비켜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어떤 사람이 와서 그래요. 이렇게 팔려면서 진단 좀 해달라 그래요. 손을 보면 다 보이는데 무슨 진단이에요? 그냥 보면 다 알아요. 예. 보아서 아는 사람이 있고 진단을 해야만 되는 사람이 있어요. 예. 제가 중국에서 중의학을 전공을 했는데 진짜 중국에서 어떤 분들은요, 이 맥을 짚어가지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병 같은 것을 알아내는 아주 유명한 사람들도 있어요. 그 정도 해야 맥을 보는 것이지, 그냥 우리는요, 이렇게 착 보면 알잖아요. 예. 우리가 이 생활하는 방식을 가지고 병을 고쳐야지, 생활하는 방식은 딴짓을 하면서 병이 생기지 않을 거라고 이렇게 생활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잖아요. 그지요? 우리가 다 살자고 밥 먹는 것이고 또 살자고 일을 하는 것인데, 아니 일을 하면서 먹지 않고 생활하고 자지 않고 밤잠을 자지 않고 이렇게 하게 되면 목숨을 죽이는 거예요. 그건 살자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희망을 말살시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돈 다 벌어놓고 나중에는 이제 병 들어가지고 지금까지 벌어놓은 모든 돈을 병원에 다 갖다 주는 거예요. 이것이 사람이에요. 제가 앞집에 근방에 어떤 식당에 가보니까 돈을 굉장히 많이 벌어요. 근데 그 여사님이 한번 저한테 왔는데, 와, 저녁을 못 자시는 거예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저녁을 못 먹는데 하루 두 끼밖에 못 먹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바싹 말라가지고 45kg밖에 안 나가요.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지금 비실비실 쓰러질 때가 돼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몸을 부축하면서 계속 돈을 벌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하는 거니? 아, 이제 죽겠다 그래요. 이제는 막 쓰러져 죽겠다 그래요. 여러분, 이 세상 행복하게 사는 것은 돈이 다가 아닙니다. 이 세상을 행복하게 사는 것은 학력이 다가 아닙니다. 이 세상을 행복하게 사는 것은 여러분, 행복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돈을 많이 벌려 하지 마세요. 적당하게 남인데 빌어먹지 않을 정도의 적당하게만 있으면 돈 욕심 부리지 마세요. 몸 아파가지고 남한테, 자식들한테 천덕꾸러기 되지 마세요.
요즘 인터넷에 어떤 사건이 나는지 알아요? 자식들이 천덕꾸러기 부모님을 더 이상 섬길 수가 없어서 살해하는 그런 시대가 왔어요. 지금은요, 옛날하고 시대가 달라요. 옛날에는 부모님들이 벌어서 자식들을 먹여 살렸지만은 지금은 자식들이 벌어서 부모님을 먹여 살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담감이 생길 때에 그 자식이 살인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런 것이 오늘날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현실입니다. 예. 내가 이 과정에서 벗어난다고 장담하지 마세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여러분 돈을 지니고 있어야 돼요. 자식들한테 의존하는 생활을 하다 보면 자식들이 손에 죽을 수도 있습니다. 예, 굉장히 위험한 시대에 살고 있죠. 그래서 오늘 밥 두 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꼭 세끼 밥을 먹어야 돼요. 근데 조금 소식을 하는 건 괜찮아요. 근데 너무 많이 소식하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밥하고 반찬을 많이 먹어야 돼요. 반찬은 나물하고 채소하고 과일 같은 거지요. 이런 것들을 많이 먹어야 돼요. 저는 집에 있으면요, 하루 종일 많이 먹어요. 예, 많이 먹어야 건강하잖아요. 여러분 나이 들어보세요. 밥이 보약이에요. 밥 잘 먹었고, 밥 잘 먹는 소리는 물론 나물하고 과일 같은 걸 많이 먹는 걸 이야기하지요. 이렇게 많이 먹어야지 조금 먹는 사람들을 보면요, 이 척추가요, 골뱅이 들어요. 그래서 척추가 골뱅이 들어서 계속 병원에 다니고 매일 병원에 다녀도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원인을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너무 밥이 적거나 반찬이 너무 적게 먹었다면은 척추가 골뱅이 들어서 척추병이 일어나요. 이 목에서부터 흉추, 경추, 흉추, 요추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경추도 안 좋아지고, 그 다음에 흉추도 안 좋아지고, 그 다음에 요추도 안 좋아지고, 그래서 자꾸 허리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막 여러 가지 현상이 일어나요. 네, 이런 일이 일어나기 전에 우리가 든든하게 잘 먹어야 돼요. 그래서 든든하게 잘 먹는데 빨리 먹지 말고 천천히 먹어야 돼요. 빨리 먹게 되면은 또 당뇨가 오고 비만이 오지요. 혈압이 오고 이렇게 되지요. 그러니까 천천히 먹는 방식을 우리가 선택하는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건강한 사람은 세끼의 밥을 먹는다. 세끼 밥을 먹음으로 인해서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준다. 내가 건강해야 우리 가정이 건강하고 우리 가정이 건강해야 나라가 건강해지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런 지혜로운 삶을 함께 할 수 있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